안녕하세요. 하린입니다. 오늘 사하라에이아이코인 같이 보도록 할 거고요. 사하라에이아이코인 이때 급등 이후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해주면서 횡보하는 움직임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죠. 지금 사하라에이아이코인 차트를 보면은 이게 단타를 치기에도 그렇고 손절을 하기에도 계속해서 이렇게 횡보만 하고 있으니까 저희 홀더분들이 고민이 많이들 되실 것 같은데요. 어찌됐든 간에 이 사하라에이아이 코인은 이번에 대형 호재가 아직 하나 남아있죠. 바로 이 사하라에이아이 코인의 mainnet 출시인데요. 이제 mainnet 출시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죠. 이번 25년도 3분기에 이 mainnet 출시가 되는데 이번 mainnet 출시 같은 경우에는요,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 같은 대기업에서 이 투자를 받는 회사인 만큼 사하라에이아이 코인의 가격을 단기적으로 급등을 시켜줄 수밖에 없는 호재 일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앞전에 나왔던 이 70%의 급등보다도 훨씬 더 크게 작용하면서 가격을 순식간에 엄청나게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데요. 아무래도 이번 일정에 맞춰서 폭등이 나온 직후에는 또 재단 측의 물량이 풀리면서 순식간에 급락자리가 연출이 돼줄 수밖에 없는 만큼 저희는 이번 mainnet 출시 일정에 맞춰서 폭등 나올 이 고점 매도가에 확실히 매도를 걸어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나올 이 폭등 일정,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 사하라에이아이코인 이번 mainnet 출시 일정에 맞춰서 폭등 나올 확실한 일정과 그리고 어디까지 과연 상승 나올지에 대한 이 고점 목표가 자리까지 100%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렸는데요. 혹시나 지금이라도 이 사하라에이아이코인 이번 폭등 나올 확실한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자리까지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있죠. 010-2143-3026으로 사하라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제 사하라에이아이 코인의 mainnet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리고 조만간 이 횡보하는 자리가 끝나고 엄청난 폭등이 순식간에 연출이 돼줄 수밖에 없는 만큼 저희에겐 마지막 탈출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무래도 일정 중에 폭등이 나와주는 만큼 순식간에 가격이 올랐다가 순식간에 가격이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에 최고점 매도가에 확실하게 매도를 걸어놔야 한다는 말씀 드리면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이 사하라에이아이코인 이번 폭등 나와줄 이 mainnet 출시 확실한 일정과 그리고 이 폭등 나올 확실한 목표가 자리까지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있죠. 010-2143-3026으로 사하라라고만 빠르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번에 저 할인이 준비한 메가 종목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이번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번에 정부가 바뀌게 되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 여러 개 만드는 거 다들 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턴 실제로 엄청나게 폭등 나올 코인들 존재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미리 준비해야 될 건 반드시 이 국내 증시에 미리 반영이 되어 있는 코인 중에 하나 골라서 매집이 들어가 줘야 하는 건데요. 이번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약 8,200억 가량의 입금 공시가 나온 코인이 하나가 있습니다. 현재 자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최저점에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매집을 시작한 모습 보이실 텐데요. 저희는 이런 종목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고 미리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를 확실하게 해야 된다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부터 받아가서 이번에 이 수익 구간을 확실하게 만들어 가셔야 하는 건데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정보 드리도록 할 거고요. 반드시 물량 모아가실 수 있도록 이 실시간 대응부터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빠르게 받아가셔서 정확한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 010-2143-3026으로 메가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도 모든 분들께 해드릴 수는 없어요. 제가 실제로 실시간 대응을 한 분 한 분 직접 해드릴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은 분들을 해드리게 되면은 제가 일상생활도 없어지고 잠을 잘 수조차도 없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딱 선착순 500분께만 확실하게 도움 드릴 예정이니까요. 반드시 빠르게 받아가셔서 수익 타점 자리 확실하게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큰 수익을 만들어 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010-2143-3026으로 메가라고만 남겨주셔가지고 확실한 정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립니다.